안녕하세요. 김변티비의 김현성 변호사입니다. 어, 최근에 서울 어, 강북 삼성병원에 근무하는 임세원 교수가 에, 치료를 받은 환자로부터 이제 흉기에 찔려서 사망하는 어, 그런 사건이 발생했죠. 근데 조사 결과 환자가 조울증이라고 불리는 양극성 정서장애를 앓고 있고, 그리고 또 뭐 이전에 이제 입원 치료도 받은 뭐 그런 사실이 있다는 게 밝혀지면서 심신장애를 이유로 감경이 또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뭐 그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또 그 조금 더 전에는 피씨방에서 손님이 아르바이트생을 칼로 찔러 죽이는 그런 또 사건도 있었죠. 그때도 마찬가지로 우울증 진단서를 제출하면서 심신장애를 이유로 형을 감경받고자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심신장애에 대해서 말씀 나눠볼 것인데, 이에 대해서 이제 궁금한 점을 질문으로 좀 받아서 그에 대한 답변하는 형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예, 질문 주십시오. 아, 질문 총 세 개입니다. 아, 첫 번째 질문이 뭐냐면, 어, 심신미약 또는 심신장애 왜 감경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 하나 있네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진단서를 제출하면 에, 모두 심신미약 또는 심신장애를 인정이 되나요? 이런 질문이 있고요. 그 다음 또 하나, 주치감경은 폐지해도 되는 것이 아닌가요? 라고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술 마신다는 이유로 감경하는 것이죠. 자, 그럼 차례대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심신미약은 왜 감경해야 되는 것인가요? 심신장애. 형법 제십 조입니다. 십 조에 보면 일 항에 심신장애로 인하여 사물을 변별할 능력이 없거나 의사를 결정할 능력이 없는 자의 행위는 벌하지 아니한다 라고 되어 있고, 이 항은 심신장애로 인하여 전항의 능력이 미약한 자는 형을 감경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뭐냐면 심신장애의 경우에 아니, 벌을 하지 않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형을 감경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심신장애 안에 또 두 가지가 있죠. 심신상실과 심신미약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심신장애가 무엇일까요? 무엇이냐면 어, 말 그대로입니다. 어, 사물을 변별할 능력이 없거나 또는 의사를 결정할 능력이 없는 경우죠. 그래서 결국 쉽게 말하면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없거나 또는 판단을 하더라도 그에 따라서 행동할 능력이 없는 그런 경우에 이제 심신상실이고요. 그것이 상당히 부족한 사람, 그런 사람이 심신미약 상태인 것이죠. 그래서 어, 이 사람에 대해서는 형을 지금 감, 감면할 수 있는데, 그럼 왜 해야 되느냐? 우리가 어떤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럼 그 범죄자, 범죄자에 대해서 형을 가하는데, 이 사람에 대해서 왜 형을 가하느냐면 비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법을 어기고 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했기 때문에 그것을 일정한 행위들을 모아서 범죄로 만들어놨죠. 거기에 해당되는 경우에 이제 비난하는 거죠. 비난을 받을 만하다라고 해서 어, 형을 줄 수 있습니다. 처벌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비난 가능성이 없다, 비난할 만하지 않다라고 판단되면 처벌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심신미약 상태입니다. 또 심신미약, 심신상실을 포함한 심신장애인 경우죠. 심신장애라는 경우는 본인 스스로 판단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런 능력이 없는 사람한테는 이제 비난할 만한 또 그런 사유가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비난할 수 없기 때문에 처벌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구체적인 사건에 따라서 그때그때 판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사람이 그럼 그런 경우가 많이 있겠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를 처벌하지 않느냐면 우리가 흔히 형사 미성년자라고 하죠. 형사 미성년자가 이제 십사 세죠. 만 십사 세 이하의 경우는, 아, 미만이죠. 미만의 경우에는 형사 미성년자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은 일률적으로 아예 의사를 판단할 능력이 없거나 또는 사물을 변별할 능력이 없다고 봐서 그냥 나이가 일정, 일정한 나이 밑으로는 전부 다 처벌하지 않습니다. 아예. 그렇게 정해진 게 있고요. 그래서 그것을 형사 미성년자라고 하고, 그 중에 또 다른 게 하나가 심신장애인 것이죠. 심신장애인 경우도 똑같이 어린 애다라고 보면 되는 것이죠. 많은 경우에 심신장애로 인정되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우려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구체적인 사건에서 판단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처벌한다. 비난 가능성이 있을 때 처벌하기 때문에 그렇고, 비난 가능성이 없는 경우에 해당될 때는 처벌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자, 그러면 진단서가 제출되면 모두 어, 심신미약 상태로 인정받아서 형을 감경받을 수 있느냐라는 문제죠. 답부터 말씀드리면 그렇지 않습니다. 진단서를 제출하는 것은 그야말로 어, 본인은 뭐 의도하면서 어, 심신장애가 있다라고 이제 주장을 할 수는 있겠죠. 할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전부 다 모든 경우에 심신장애로 인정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물론 의사가 작성한 진단서의 그 내용을 존중하고 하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재판에 있어서는 참작할 만한 자료에 불과한 것이고, 어, 최종적인 판단은 어, 그것을 포함한 그동안의 피고인, 그러니까 그 범죄자죠. 그 사람에 대한 모든 살아오면서의 어떤 이력들을 다 보고서 판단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최종 판단은 결국 재판부에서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진단서를 제출했을 때 그럼 심신미약이 인정되는 게 얼마나 될지 궁금할 수 있는데, 인정이 안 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물론 그 사정에 따라서 인정될 수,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을 바라고 제출하는 것이겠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이, 그럼 주취 감경의 경우는 또 폐지해도 되지 않겠는가라는 질문인데요. 네, 술 마신 경우에도 이제 사물을 변별하거나 의사를 결정할 능력이 많이 떨어지죠. 떨어져서 에, 뭐 사고를 많이 치게 됩니다. 어, 그 중에 하나가 또 이제 음주운전이기도 하지만 또 술 마시고 우리가 또 싸움도 많이 하고 하죠. 그리고 또 옆에 사람과 시비도 붙지만 또 물건도 또 깨뜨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범죄가 발생합니다. 사실 그렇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술 마시는 것 자체가 범죄가 되지는 또 않습니다. 또 그래서 주취 상태에서 어, 왜 이제 감경하느냐라는 이제 여론이 사실 있죠. 그런 이유는 그동안 우리가 에, 법원도 그렇고 우리 사회 전체적인 문화가 이제 그랬죠. 음주에 대해서 굉장히 좀 너그러웠습니다. 음, 술에 대해서는 굉장히 또 관대했던 게 사실이고, 그래서 그에서 그 연장선상에서 형사재판이 있었어도 온정주의가 또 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술 마시고 한 뭐 저지른 범죄에 대해서는 또 나름대로 온정을 베풀어서 조금 경하게 처벌하는 뭐 이런 에, 관행이 과거에 있어 왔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또 그런 관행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사건에서 실제로 이 사람이 뭐죠? 의사결정 능력이라든지 또는 뭐 사물을 변별할 능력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판단하는 것이지, 음주를 했다고 해서 무조건 감경해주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사실 음주를 하게 되면 우리는 술을 마신 상태에서는 더 어, 용기가 나죠. 그 용기 백배에서 범죄 저지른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오히려 가중처벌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주취 감경, 술을 마셨기 때문에 어떤 감경해야 된다라는 것을 그것만 톡 찍어서 바로 폐지한다. 아, 그걸 또 이렇게 조문에다 바로 옮기고, 그러니까 법 조문에다가 바로 넣기도 조금 애매합니다. 우리 법 체계상. 그래서 그거는 이런 부분들은 대체적으로 이제 재판부에서 재판하는 과정에서 구체적인 사건에 있어서 다 걸러져야 될 그런 문제인 것이지, 어, 일률적으로 어, 이제 술에 취했다라는 것만으로 감경을 전부 다 또 시키지 말자 했을 때는 또 불합리한 결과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 어, 그런 게 있으니까 이제 이 폐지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에, 또 많은 논란이 있을 수 있다는 것, 어, 그것도 같이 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이 주, 주취죠. 주취 감경을 포함한 심신미약, 아, 또는 심신상실을 포함한 심신장애, 심신장애 상태에서 어, 범행을 저질렀을 때, 범죄를 저질렀을 때 감경해야 되는가의 문제에 대해서 쭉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이제 심신미약의 개념도 사실 어렵고 또 실제로 판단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어, 이제 심신미약 주장이 이제 많이 알려져 가지고 뭐 많은 분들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만 또 실제 재판에서는 그렇게까지 많이 인정되고 있지는 않은, 어, 우리가 이제 흔히 언론 뭐 기사를 통해서 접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심신 미약 상태가 적용이 됐다라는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특수한 또 케이스라는 것도 또 조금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심신미약에 대해서 또는 심신상실을 포함한 심신장애에 대해서 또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성실하게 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